왜 미국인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뭔 말인가 하는 분 계실 텐데요. 왜 미국인가? 왜 미국에 투자하는가? 왜 미국이 뭐 좋은 투자처인가? 뭐 이런 얘기가 될 거예요. 뭐 아시다시피 제가 뭐 한국과 미국에 걸쳐서 어떤 경제활동을 하는 그런 분들을 도와드리는 그런 프로페셔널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뭐 최근에는 여러 미국의 주들, 캘리포니아가 아닌 뭐 텍사스, 조지아, 뭐 뉴저지 간단 말이에요. 워싱턴, 뭐 국내 여러 주들을 가고 진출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대체로 제가 가장 많이 방문하는 곳은 한국입니다. 저희 사무실도 당연히 있기도 하고 직원들도 계시고. 그런데 최근 들어서요, 이러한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미국에 대한 투자, 어떤 이런 쪽에 대한 관심을 갖는 분들이 부쩍 늘었어요. 솔직히는 최근에 늘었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예전 몇 년 전부터 계속 그랬었어요. 그게 무슨 뭐 어떤 뭐 경제적인 이유건 사회적인 이유건 정치적인 이유건 어떤 이유에서건 많았는데 점점 더 늘어나기도 하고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야 당연히 자연스럽고 바람직하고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갖는 어떤 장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받는 거죠. 뭐가 좋은 거냐, 미국이. 또는 뭐 투자 이민이 될 수도 있고요, 투자가 될 수도 있겠고, 영주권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미국이 뭐가 좋냐라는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저도 개인적으로 20대 중후반에 왔죠. 뭐 잘 왔다고 생각하고 뭐 자리 잘 잡아서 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어린 나이로 돌아간다 해도 같은 선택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다 그러면 적어도 미국에 투자하는 것만이라도 하는 게 좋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러한 생각의 배경이 되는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왜 미국인가 인데요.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첫 번째는요, 낯간지러운 얘기긴 한데요. 1등 국가잖아요. 세계 1등 국가요. 그리고 이게요, 더 낯간지러운 얘기를 하자면 아마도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구체적으로 볼까요? 경제 규모로 보면 세계 1위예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incomparably the biggest economy죠. 세계 GDP의 25%를 차지하고 있고요. 2위 중국, 그리고 3위인 독일의 합보다도 더 많아요. 그리고 유럽 연합 전체보다도 많고요. G7 중에 6개 국가를 합친 것보다도 많고요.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를 놓고 보면 국가로 봤을 때 세계 5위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러한 국가. 국방비요, 세계 1위죠. 우리가 천조국 천조국 하잖아요. 천조. 우리나라 돈으로 천조의 국방비를 쓰는 나라라는 얘기잖아요. 실제로요, 연간 국방비가요 800 billion이에요. 그래서 아마 천조국 천조국 하는 걸 거라고요. 그리고 전 세계 국방비에요 39%에 달하는 지출을 미국이 하고 있고요. 2위인 중국의 3배에 달하고요. 그리고 2위부터 11위까지 국가의 총 국방비의 합계보다도 미국의 국방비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요. 인구 3억 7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아까 3억 몇 명 뭐 얘기 나왔었는데요. 그 자체로 세계 3위이고요.
여러 선진국들이 지금 에너지가 떨어져서 인구가 줄면서 이게 국가의 동력을 상실하는 거 아니냐, 한국 대표적이죠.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반해 이러한 선진국들 중에서 예외적으로 인구가 증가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지난 25년간 인구가 한 6천만 명, 7천만 명이 늘었다라고 하죠. 그리고 또 미국에 여행을 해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거대한 땅덩어리에 인구도 충분히 건강할 만큼 많고 늘어나고 있고 자원 뭐 어마어마하죠. 그런 것들 여행하시는 분들 동의하실 거예요. 그게 세계 1등 국가로서의 미국의 어떤 위치를 설명하는 그런 내용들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게 다냐? 아니고요. 그 다음은 뭐냐면요. 어떻게든 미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메리칸 드림은 저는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뭘 하던 사람이건 간에요. 눈치 보지 않고요. 내가 능력껏 경제활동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 또는 뭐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 여전히 제공되는 나라라고 생각해요. 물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어야겠죠. 오히려 한국에서는 어떤 사회적인 기대치, 주변 사람들의 시선 등에 대한 이런 부담들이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그런 거 없잖아요. 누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아메리칸 드림 여전히 전 유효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요, 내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어도 미국 가고요, 교육을 해도 미국으로 간다라고 얘기해요. 사실이잖아요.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내 사업의 확장을 얘기했을 때 언제건 최종적인 기착지는 미국일 거예요. 뭐 최종적이지 않다 해도 미국을 빠뜨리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내가 나의 교육이건 아니면 자녀들의 교육을 생각한다 했을 때 미국 생각할 거란 말이죠. 다른 나라 생각 안 하잖아요. 제가 이제 한국에 나가서 이런저런 해외 투자와 관련된 내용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뭐 싱가포르이 좋대요. 싱가포르는 증여상속세가 없답니다. 뭐 캐나다도 좋답니다. 뭐 호주도 좋답니다. 또는 뭐 뉴질랜드 얘기해요. 죄송하지만 저는 그런 나라들을 잘 몰라요. 그런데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요, 그런 분들조차 기회가 되면 상황이 허락하면 미국으로 가는 걸 더 좋아한다라고도 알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해요. 대체로 그렇겠죠. 자, 그렇다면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투자를 하면요, 자산관리가 편해질 거예요. 왜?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 두 명 이제 미국으로 나오잖아요. 물론 있어도 되고요, 없어도 돼요. 또한 내가 사업체를 진출했을 때 거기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 자산관리, 자산활용이라는 면에 있어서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서도 훨씬 더 수월할 것이다. 사업을 해도 미국으로 진출하고 교육을 하고 유학을 보내도 미국으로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요, 최고의 투자 시장입니다. 보통 우리가 투자 시장을 얘기할 때는요, 수익성과 안정성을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미국은 당연히 앞서 얘기한 이런 1등 국가이기 때문에 안정적일 것이라는 것은 받아들이는데요. 수익성에 대해서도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수익성을 보여줍니다. 자, 세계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의 절반이죠. 절반이 미국 주식시장이에요. 49%, 50%, 51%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고 있는 세계 최고의 기업들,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세계 시총 최고 10개 회사들 중에 한 개, 두 개를 빼고는 다 미국 회사죠. 그리고요, 높은 투자 수익률이요. 다우, S&P, 나스닥이라고 하는 미국의 3대 지수가요, 지난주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S&P 100년 연평균 수익률이 10%다 12%다 이런 얘기하지만 어쨌거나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게 수익성 면에 있어서의 미국의 어떤 강점입니다. 그리고 안정성을 한번 볼까요? 안정성을 보면요, 미국 자산이에요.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 자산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뭐 저기 이상한 들어보지 못한 섬나라 아니잖아요. 무슨 British Virgin Island다, 케이먼이다, 버뮤다다 뭐 이런 나 모르는 그런 나라 아니라 미국이라고요. 미국의 금융기관, 미국의 어떤 회사, 미국의 부동산이라는 얘기죠. 그리고요, 두 번째는 달러 베이스의 자산이라는 거예요. 달러 자산이라는 거죠. US 달러요. 환율 위험에 있어서의 헤지도 있을 것이고요. US 달러가 뭐예요? 기축 통화잖아요. 통화의 증감에 따라 인플레이션이라는 그런 것들을 우려하고 그에 대해서 내가 자산 가치가 손실을 보지 않기를 원하는데, 그러한 통화의 증감이라고 하는 것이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반영될 때 온전히 다른 나라 자산과 비교했을 때 자산 가치 상승으로 흡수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제공하는 시장이라는 거잖아요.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안타깝고 뭐 배 아플진 모르겠지만 그게 사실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를 볼까요? 그 다음에는 현저히 낮아진 투자 장벽, 외국인 투자 장벽이라는 것을 들 수 있을 겁니다. 외국에서도요, 한국에서도요, 미국에서와 같이 투자할 수 있잖아요. 자산 관리가 됐건 어떤 투자 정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서학개미잖아요. 지난 몇 년 사이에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그런 국내, 한국 내 인구가 엄청나게 늘었죠. 그만큼 자산을 관리한다는 그런 차원에서건 투자를 집행하는 차원에서건 또는 투자와 관련된 정보를 얻는다는 차원에서건 미국 주식이 한국 주식과 견주어 봤을 때 그런 면에 있어서 그런 accessibility라고 했을 때 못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기타 자산, 부동산, 보험, 연금이라고 하는 뭐 다른 자산도 있겠습니다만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현저히 낮아진 외국인의 어떤 투자 장벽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이렇게 네 가지를 봤어요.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미국 시장의 장점에 대한 것, 우리가 왜 관심을 갖고 투자해야 되는지를 어떤 제너럴한 일반적인 관점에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동의하시지 않을까, 동의하지 못할 내용은 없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제가 지금 여기서 어떤 투자 자산을 특정해서 투자하세요라는 얘기하는 거 절대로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미국 투자에 있어서의 가치는 명백합니다. 뭐 수익성, 안정성, 달러 자산 다 많이 얘기했어요. 1등 국가. 그럼 뭐가 남느냐? 남는 것은 외국인 투자자로서의 세금이겠죠. 그죠? 세금이 남는 거죠. 그리고 특히 외국인 투자자로서의 상황을 계속해서 유지한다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미지의, 잘은 모르지만 걱정이잖아요. 세금으로 어떤 외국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불이익을 받는 건 아닐까, 아니면 이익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하는 거죠. 제가 하는 일이죠. 저희가 도와드리는 일이죠. 그렇죠? 외국인이건 내국인이건 또는 뭐 외국인과 내국인이 뭐 같이 가족 구성원들 중에 외국인도 있고 미국 입장에서 내국인도 있잖아요. 결국은 inbound일 텐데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내가 놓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된다. 그에 대해서만 내가 확고하게 알 수 있다면 나는 이제 준비가 된 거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택스플래닝, 내가 어떤 절세 플래닝이라는 면에서의 혜택, 효용이건 아니면 내가 한국과 미국에 걸쳐서 이런 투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의 규정을 준수한다라는 compliance 측면에서건 그런 것들을 챙겨보는 것만이 남는 문제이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역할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 광고 <laughs> 얘기가 되는데 뭐 그건 아니고, 앞서 얘기했던 미국 투자에 있어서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남는데 잘 챙길 수 있을 거다, 챙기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요, 이제 한국인, 이게 지금 아마 챗 GPT에서 그림을 만들라고 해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미국의 유리한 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는 겁니다. 뭐가 있냐면요, 이게 신문 기사예요. 꽤 오래전인데요. Panama Papers라고 하는 그런 국제적인 tax 스캔들이 있었어요. 굉장히 유명한, 뭐 짧게 얘기할게요. 전 세계적인 거부들의 어떤 tax planning을 도와주는 회사가 있었는데요. 모색 폰세카라고 하는 그런 파나마에 있는 로펌이었었어요. 근데 그들이 그들의 고객 리스트를 다 해킹을 당해가지고 뉴스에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당시에, 이제 벌써 한 7년, 8년 전 얘기인데, 푸틴, 그다음에 유명한 영화배우, 프랑스의 국민 배우, 저 홍콩의 뭐 재키찬 또는 뭐 이런 유명 인사들이 다 나왔는데, 여기서 주목한 건 뭐냐면요, 재미있게도 미국 사람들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미국의 유명인들, 이 스캔들에 왜 미국 거부들은 왜 안 나오지? 그런 얘기들이 포브스에서, 아까 포브스였어요. 포브스에서 나왔고, 그다음에 NBC에서도요. 왜 아메리칸들이 이 파나마 페이퍼에는 안 들어갔지? 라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블룸버그도요. Why no big American names in Panama Papers? 왜냐라고 하면요, 이게 미국 사람들은 그런 서비스에 관심이 없어서 또는 어떤 국제적인 이런 절세, 플래닝 이런 아이디어에 관심을 안 두기 때문에 그럴 리가 없죠. 이들의 해석, 이 전문가들의 이 기사의 해석은 뭐였냐면, 그리고 제가 동의하는 바인데요, 미국에서는 상당 수준의 tax planning이 국내에서 가능하다, 합법적으로. 그게 이들의 분석이었었고요. 저도 동의하는 바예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이러한 합법적인 방안을 우리가 같이 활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밖에도요, 우리가 많이 아는, 들어서 아시는 것들일 텐데요. 지금 이 보시는 분들 중에 한국에 계신 분들이라면 뭐 미국에는 증여상속세를 평생 동안 면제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이 있다더라. 그게 막 뭐 몇백억 된다더라. 뭐 이런 얘기 있죠. 근데 그게 그렇게 단순한 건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당연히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나올 수 있다까지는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기타 절세 방안, 미국법이 제공하는 절세 방안이라는 것도 사실 제가 <laughs> 영상에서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 그런 주제들의 거의 뭐 8할 이상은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제공하고 우리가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절세 방안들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결국 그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론은요, 미국 투자의 어떤 이에 대한 것들 다 얘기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의견인 거죠. 최근 부쩍 늘어난 이런 진출에 대한 궁금증, 관심에 대해서요. 왜 그런지, 왜 이게 말이 되는 건지를 제가 실제 이민자로서, 그리고 또한 투자자로서, 그리고 한국과 미국에 걸쳐서 투자와 경제활동을 하는 이런 분들에 대한 전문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전문가로서 의견을 정리해봤습니다. 모쪼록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